와, 이거 맛있는데? 맘마미아.
안녕하세요. 미슐랭이 간다의 김태훈 셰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대한민국 최고의 파스타를 선보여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자리를 한번 마련해 드렸습니다. 어떻습니까? 오늘 제 의상을 좀 어느 정도 좀 준비를 하고 왔습니다. 예, 시상식에서는 한번 입을 법한 이런 턱시도, 예, 이런 모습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확실히 가게하고 분위기가 좀 어울리지 않습니까? 근데 가게하고 분위기는 어울리는데 중요하게 화면의 제 모습이 오늘따라 외로워 보이네요. 바로 현경이가 안 왔습니다. 과연 그녀는 왜 또 늦는 걸까요? 제가 봤을 때 아침에 머리 말리기가 너무 힘드나 봅니다. 아, 근데 들어오는데 생각보다 저는 굉장히 가성비의 이 파스타집이라고 생각했는데 들어올 때부터 이탈리아에 마치 지금 온 것처럼 싹 분위기가 굉장히 넓고, 왔네요. 예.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와.
어떻게 오늘 제 분위기가 어떤가요?
어머, 여기 오신다고 지금 이거 이렇게 입으신 거예요?
아, 예, 그럼요.
아, 진짜 눈치가 없었네.
예, 분위기를 항상 장소에 따라서 분위기를 좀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오늘은 저는 목소리를 크게 내지 않겠습니다. 이탈리아 사람처럼.
아, 그래요? 그런 게 있어요?
여기가 제가 왜 여기로 오라는 줄 아시나요?
가성비.
맞습니다.
<laughs>
여기가 대한민국에서 제가 봤을 때 파스타 손가락 5개 안으로 제일 가장 저렴싸게 이탈리아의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바로 그곳입니다.
네. 아, 근데 저도 살짝 봤거든요. 근데 너무 싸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네. 여기가 알리오 올리오가 얼마인 줄 알아요?
얼마죠?
3,900원!
와, 오일 파스타가.
일단 바로 일단 갑니다.
아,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아, 제일 아래 있네.
아, 여기 있네요. 아, 일단은 요걸로, 아, 이거 뭐야? 토마토 파스타도 4,900원.
그거 하나씩 시켜 그러면.
그러면 화이트 와인 오일 3,900원짜리 하고 토마토 스파게티 4,900원짜리에서 한 개씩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네. 아, 좋습니다. 좋아요.
아, 이렇게 해서 쟁빼군인 걸 결제하기.
에이, 양은 적겠지.
자, 카드 결제. 아, 평상시에 이렇게 스파게티 좋아하나요?
네. 아, 저 양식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네.
아, 양식을 좋아하는구나.
약속을 잡으면 무조건 양식집.
아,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여기가 굉장히 저렴하다는 게 제가 뭘로 느꼈냐면, 무려 여기가 3,900원인데 제 자동차 주차료가 4,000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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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제 차가 저보다 많이 먹어요, 지금. 정작 차주인은 3,900원을 먹지만 자동차는 4,000원의 주차비를 먹고 있습니다.
네. 진짜 싸긴 하네요. 아, 근데 굉장히 깜짝 놀랐어요.
네, 왜?
근데 아까 들어오는데 시커먼 옷을 이렇게 입으시고.
네. 아, 그분인 줄 알고?
네, 깜짝 놀랐어.
<laughs>
<laughs>
안타깝습니다. 아, 아니요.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북한에는 파스타가 없죠?
<laughs> 없죠. 저 구경도 못했어요.
북한 파스타는 북스타, 북스타.
북스타가 뭐예요?
북스타.
아, 뭐 이제 예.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파스타? 파스타는 이제 그 학생 때 그 백종원 선생님의 롤링 파스타 아시나요? 다들?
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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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죠.
네, 그게 되게 그 학생들 사이에서 유명하거든요. 거기도 약간 가격이 좀 싼 편이란 말이에요.
네. 아, 저렴해서.
네, 친구들이랑 가서 많이 먹어봤죠. 맞아, 감기 걸린 것 같아요, 근데.
응?
어떠세요? 와우, 오, 입천장 다 까일 것 같아. 오, 어머, 아, 와, 이거 향이.
뜨거워. 조금 이따 드세요. 입천장 다 까져요.
<laughs> 알겠습니다.
지난주 부침개보다 뜨거워요.
<laughs> 진짜요?
네.
금방 나와가지고. 와, 근데 이거 향이 죽인다, 이거.
아니, 이거 뭐 4,900원이 아니다, 솔직히. 4,900원이 아니야. 이거 이렇게 저렴하면. 야, 이거 보세요, 이거.
와.
이거 보세요.
와, 이거 맛있는데? 약간 알리오 올리오인데 살짝 매콤해서 제 입맛에 더 맞는 것 같아요.
아, 일단 토마토가 진짜 신선하네.
진짜요?
내 이름에다가 토마토 신선한이란 이름을 넣는지 이제 알겠어요.
아, 그런 이름이에요?
예. 드셔보세요.
네. 취향.
아, 근데 이게 남나? 다른 제품을 시켰을 때 그래서 남나 보다.
와. 우와. <laughs> 진짜 신선하네요. 맛있다.
와, 이거 왜 이렇게 매콤해?
그쵸? 목구멍이 불나는 줄 알았어요.
매콤하면서, 이거 먹다가 이거 가면은 그거 완전 느끼함이 없어서 다시 또 이리 갈 수 있겠네.
응.
그래서 또 이거 먹다가 또 살짝 느끼해지면 이거 먹고 이거 먹다가
네. 양도 딱 적당해가지고 약간 두 개 시켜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양이 적당하다고요?
네.
새로운 소식이네요.
<laughs> 네, 요거 이렇게 두 개 먹어도 10,000원이 안 나와가지고요.
예. 아, 그치. 그리고 사실 이 가격이면 편의점에 그 스파게티 컵라면 가격 거의 비슷해. 양으로 따지면 그거 두 개 부어야 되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야, 그거 먹을 거면 여기 오는 게 낫죠.
맞네. 근데 어떻게 이런 것을 쏙쏙 잘 찾으셔가지고 오네요. 너무 행복하다, 덕분에.
아니, 나는 여기 이 가격이 되는 게 이 사장님이 학생들에 대한 마음인 것 같아요.
네. 아, 근처 학생들이 많으니까.
그치.
아, 그러네.
공부하기 힘드니까.
아까 연세대 학교 근처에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학비도 많이 들어가는데.
이제 학생들 한참 먹을 때니까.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을 일으켜 세우신 분은 여기 사장님이 아닌가. <laughs> 미래를.
아, 너무 맛있다.
아니요.
와.
소스가
네.
야, 이거 술 먹고 해장으로도 좋.
저 방금 느꼈어요, 지금.
예.
토마토가 진짜 시원해요, 여러분. <laughs> 아니, 근데 양식집에서 좋은 게, 근데 진짜 태연님, 진심으로 더 드시는 거예요?
네? 어떤 거요?
이 메뉴 더 시키는 거예요? 진짜로?
이 집 사장님이 어느 정도 그래도 자신감이 있으신지 하나만 그럼 더 시켜서 먹어봅시다.
응, 응. 네. 하나만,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니, 토마토 치즈 뇨끼?
어떤 토마토 치즈 뇨끼?
그 바로 위에 있었어요.
예끼 이거?
<laughs> 뇨끼.
요거?
예.
좋습니다. 예.
예.
근데 진짜 맛있게 잘 먹었네.
One 파스타.
북한에 있을 때 그러면 이 파스타를 먹어본 적 있어요?
응. 파스타란 요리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아예 이태리 음식 자체는 아예 그러면. 아니 근데 미국에 대해서는 반미 이게 있는데 이태리는 그래도 괜찮지 않나요?
음. 근데 이태리는 딱히 뭐 반항 그런 감정 때문에 뭐 못 먹었다기보다는 그냥 음식의 종류가 많지 않아요.
예.
북한은 그냥.
북한에 피자는 있나요?
지짐이가 있죠.
아, 전으로.
전.
아, 치즈 자체가 없겠다.
피자는 없고 치즈가 잘 없고.
왜냐면 소가 귀하니까 이 치즈 자체를 구하기 힘들지.
유제품 자체가 별로 없어서 뭐 우유도 여기가 뭐 편의점에서 우유 사 먹을 수 있잖아요. 근데 거기는 북한은 이제 아침마다 심지어 우유가 그 소의 젖이 아니라 염소젖. 그래서 아침마다 그 우유 파는 아줌마가 돌아다니면서 우유 뭐 종 띵띵 하면은 나가서 아줌마 그 우유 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한국에서는 그 전동 차 타고 다니시는데.
근데 이제 거기서 이렇게 끌고 다녀, 끌고 다녀.
밀고 다녀요? 끌고 다니면서?
구루마? 구루마? 매가 아니라 종.
염소 우유니까.
<laughs> 아까 뭐 시켰죠? 뇨끼?
아니. 토마토 뇨끼.
그쵸.
토마토 뭐 어찌고 저찌고 뇨끼.
그쵸.
예.
그거 좀 만들기 어려운 거예요?
뇨끼가 이제 감자를 이제 삶아서 이제 만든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주물럭주물럭해서 뭐라고 생각해야 되지?
네네네네. 응.
약간 우리나라에 수제비가 있다면 밀가루로 수제비를 만들잖아요.
네네네.
감자로 만드는 수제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네네.
네.
그래서 좀 품이 많이,
네. 아, 네네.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그러면
느낌은 왠지 통마늘 40개가 들어있는 매운탕.
조금 <laughs> 진짜로 그렇게 보이네.
네. 아, 이걸로
네네네.
퍼드릴게요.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참.
음?
왜? 맛있나요?
감자요?
네. 뜨겁나요?
이때까지 제가 먹어본 뇨끼들과는 좀 많이 다른데.
아, 그래요? 어우, 야, 냄새가, 치즈 냄새 장난 아니다.
치즈? 또 이탈리아가 또 모짜렐라 치즈가 상당히 유명하잖아요.
약간 느낌이 이탈리아 안에 한인회를 만난 느낌?
한인회?
네.
아,
이탈리아 속에 있는 한인회
완전 한국인의 입맛.
안에 밀가루 옹심이가 들어있는 느낌이에요.
치즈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맛있다 하지 마시고 여기서 뭐라고 해야 된다?
맘마미아. <laughs> 알바생분이랑 눈 맞췄어요.
맘마미아. 이탈리아 가면 거지도 잘생겼대요.
진짜요? 오늘 항공편 좀 알아보다 자야겠네요.
이탈리아 들어봤죠? 이탈리아 가면 거지도 잘생겼다.
거긴 근데 어떻게 그렇죠?
뭐 나는 그쪽 삶을 느껴본 적이 없어가지고 <laughs> 나도 모르겠네요.
<laughs> 아니 어떻게 그러지? 너무 약간 좀.
아무래도 그쪽 지방 자체가 이목구비가 뚜렷하고 눈이 파란색에 뭔가 좀 잘생겨 보이지 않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맛있다. 아니, 맘마미아.
아, 이거는 우리 엄마가 좋아하겠다.
응? 응, 진짜요? 어머니 입맛이에요?
엄마가 약간 거부감이 느끼지 않을 것 같아요. 엄마가 갑자기 이탈리아 음식만
하긴 막 크림 같은 거는 막 약간 좀 그럴 수도 있는데. 근데 약간 식감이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쫄깃쫄깃. 아니, 엄청 쫄깃하지도 않고, 뭐라 해야 되지? 적당히 쫄깃하고, 살짝 고소하고.
수제비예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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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제비 맛나.
수제비를 둥글게 뭉치면 요걸까요?
많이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두 알 드렸어요? 세 알 중에?
저 이제 끝이에요, 이제. 예, 감사합니다.
어차피 끝이에요.
그러네, 끝이네요.
네. 사실 대학생 친구들끼리 이제 CC라고 아시죠? 캠퍼스 꼴값.
근데 그거 되게 그게 있었어요. 로망이 있었어요.
아, 그래요?
근데 사람이 없는 걸 어떡합니까?
대학교에 사람이 없어요?
없었어요.
그러니 CC를 하면은 사실 데이트 비용이 부족합니다. 학생들이다 보니까. 그래서 사실 이런 이태리 음식을 데이트하기 힘든데 연세대 학생들은 이렇게 이태리 음식을 나는 봤을 때 이 가격에 나올 수 있는 게 일단 가게도 2층에 있어요.
아, 요게 가능하겠네요. 아, 네네네네.
세가 좀 싸다. 네. 그리고 생각보다 아 근데 진짜 맛이 있어서 난 너무 3,900원 아니야?
그니까요.
이거 말이 안 돼.
아니, 저 솔직히 아까 파스타 시키면서 그닥 기대를 안 했어요, 진짜로.
토마토 소스가 맛있어요.
그니까요.
난 시판짜리인 줄 알았는데 시판짜리가 아니야. 여기서 직접 만든 거예요.
흔한 맛이 아닙니다. 약간 이 가게만의 독특한 그게 또 있어요.
아, 3949에 다 해결됩니다. 아,
요렇게 시켰으니까 지금 2만 원?
2만도 안 나왔죠?
<clears throat> 2만 원 안 나왔죠?
네.
어우, 진짜 대박이다.
아, 오늘 어땠나요?
저는 너무 굉장히 약간 오늘 가성비 있게 보낸 것 같아가지고 오늘 오전을
네. 다음에 대학생 남자친구 생기면 데이트 하러 오세요.
좋습니다.
우리 현경 씨의 남자친구는 바로 당신이니까요.
응?
요거 지금 핸드폰으로 보고 있다 이렇게 하는 사람 몇 명 있을 수 있어요.
응? <laughs> 그러니까 깜짝 놀랐겠어 지금. <laughs>
아무튼 오늘 여기 좀 자막에 여기 주소를 좀 한번 보내드리죠. 네, 여기 지금 자막에 나가고 있죠. 오셔가지고 저렴싸게, 근데 저렴하다고 해서 맛이 보장되지는 않습니다. 충분히 맛있으니까요. 오셔가지고 데이트 한번 봄에 함께 여자친구, 남자친구와 함께 오시는 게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데이트하기에 딱 좋은 장소인 것 같고요. 그 뭐 이렇게 엄청 싼 메뉴들 외에도 뭐 다른 메뉴가 엄청 많았어요.
맞아요.
다른 것도 한번 먹어보고 싶긴 하네요.
만 달러 이하예요. 평균 만 달러 이하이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고.
네, 오늘도 굉장히 좀 맛있게 잘 먹었고요.
다 먹었으니까
여러분 병나지 마세요. 아, 지금 감기 기운이 살짝 있는데 벌써 약간 좀 안 좋아요. <laughs> 네, 병나지 마세요.
불안합니다. 침 튈까봐.
<laughs>
제작진들이 3m 뒤에 다 물러나 있어요. 네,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 또 새해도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병나지 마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